아니 혜니님, 입에 그 뭐예요?
오늘 이런 컨셉 아니에요?
아니 K5가 양카 아니라고 해명하는 영상인데 양아치가 돼서 오시면 어떡해요?
아유, 나 오늘 컨셉 이렇게 전달받고 와가지고.
일단 자기소개 먼저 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혜니예요.
끝이에요? 그 컨셉은 그냥 <laughs> 그대로 밀고 가시는 거예요?
아, 하지 말까요?
<laughs> 아니 괜찮습니다. 아니 근데 K5가 도대체 왜 양카의 상징이 된 걸까요? 저는 아는 형 앞에서 K5 양카 얘기를 했다가 아니 야 그럼 내가 양아치야? 약간 이러면서 혼났다니까요?
아예 이미지라는 게 옷 브랜드도 보면 특정 브랜드가 솔직히 처음에 낼 때부터 그런 이미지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. 근데 공교롭게도 뭐 그런 이미지의 친구들이 많은 그런 브랜드들 그런 이미지가 되는 것처럼 네, K5도 도로에서 이제 운전을 좀 격하게 하신다 했는데 내려서 보니까 K5가 많더라. 그러니까 이런 것 때문에 좀 K5가 그런 이미지가 되지 않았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<laughs> 그게 맞는 것 같긴 합니다. 근데 솔직히 3세대는 좀 그런 이미지를 많이 탈피한 것 같아요. 솔직히 저는 3세대 디자인 나온 거 보고 와 이거 진짜 미쳤다 약간 그런 생각이 들었거든요.
아, 여기 디자인 보세요. 딱 각 잡힌 요 디자인. 딱 보면은 제작부랑 디자이너랑 싸우는 소리가 들리지 않아요? 요 K5 그릴을 시작으로 국산차 디자인이 물이 오른 것 같아요.
근데 양아치 컨셉 가져가신다더니 좀 깨진 것 같네요.
다시 잡고. 아니 뭐 지금 촬영 좀 한다고 지금 까부는 거예요?
아니요, <laughs> 죄송합니다.
<laughs> 아, 장난이에요. <laughs> 아, 근데 진짜 디자인 너무 예뻐요. 요 램프 봐봐요. 진짜 화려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
그쵸? 제가 볼 때는 K5 라이트는 디자인은 자체는 그냥 국산 자동차 중에서 역대급인 것 같아요. 원래 그릴도 그렇지만 화려한 디자인을 디자이너가 가져오면 개발 과정에서 잘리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. 이게 단가도 줄여야 되고 생산 과정도 쉬워야 되고, 근데 이 개발 쪽에서 허락해주기 쉽지 않은 디자인인데 내 생각에 디자이너가 로디 콜먼 같아. 3대 600 치는 근육 괴물이 가져오니까 이 무서워서 반박도 못하고 양사차 이렇게 나오는 거지.
아니, 그러니까 이렇게 예뻐서 약간 그런 이미지가 생겼나? 보면은 어른들이 좋아할 것 같은 그런 느낌보다는 좀 젊은 세대들이 좋아할 만한 그런 스포티한 느낌이 있어가지고 그래서 그런 이미지가 생기지 않았나? 그리고 이제 예전 이 기아 엠블럼이 안 예뻐가지고 깨신 분들도 많지 않을까 생각을 들어요. <laughs>
무조건 있을 것 같긴 해요. 지금은 깔끔하게 그 기아 눕혀놓으면은 질 이렇게 부르기는 하는데 <laughs> 그 이전 로고는 진짜 그 보셨어요?
그쵸, 그쵸. 맞아요. 질, 맞아. <laughs> 질 같아.
캘로그 로고를 그 레터링을 이 K5에다 박으니까 지금 기아 로고보다도 예쁘다 약간 그런 설들이 있었거든요.
아! 진짜 기아 입장에서는 근데 엠블럼 바꿀 수밖에 없었을 것 같아요. 왜냐면 너무 이제 난폭 운전을 하시는 분들이 많다라는 그런 소리도 많이 듣고 그 이미지를 바꾸고 싶으니까 엠블럼을 바꿀 수밖에 없지 않았나.
그니까요. 딱 질이라고 놀림받기는 하는데 솔직히 저는 이 로고 바꾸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.
아, 좀 세련되긴 했죠, 확실히.
차 좋다. 이게 양카의 맛이죠?
아니, 오늘 양카 해명 영상이라니까요.
아, 피디님, 저랑 또 옥상 한번 올라가실래요? 옵션이나 한번 입혀보세요.
네. 그 powertrain은 2.0 가솔린 차량이고요. 제일 최상위 트림이 시그니처 trim인데요. 그 달려있는 옵션은 10.25인치 내비게이션 스크린, 헤드업 디스플레이, 후측방 모니터, surround view 같은 거 다 달려있고 썬루프까지 있는 차량이에요. 그리고 이 제일 중요한 게 왼쪽에 보면은 창문 스위치가 있죠. 그거 뒷좌석 한 번만 내려보실래요?
왜요? 이거 뭔데요? 우와!
이게 파워 윈도우가 2열까지 적용이 돼 있어요.
오, 아! 뒷좌석까지.
네, 그래서 이게 소나타 DN8에도 없던 건데 기아에서는 쑥 넣어줬네.
그러니까 내 차에 이게 없다고. 내 차는 누르고 있어야 된다고.
아, 근데 베뉴랑 또 K5랑 비교하기가 살짝.
그래도 난 베뉴 좋아. <laughs> 근데 이거 시트 포지션이 왜 이래요? 제가 약간 밑으로 쏙 들어가 있는 것 같은데?
맞아요. 그 시트 포지션도 그렇고 센터 스크린이 운전자 쪽으로 딱 꺾여 있어가지고 약간 드라이버를 감싸는 포지션이긴 하거든요.
그러니까.
그러니까 이제 운전자의 포지션과 드라이빙 할 때 안정감을 상당히 높여주고 있는 거예요.
아, 그래가지고 약간 그 분노의 질주 제가 최근에 보고 왔거든요. 분노의 질주 빙의해가지고 이렇게 막 하면서 칼치기 빡! 빡 하는 건가? 근데 확실히 여기 실내 들어오니까 뭐 그런 막 양카 뭐 이런 이미지 전혀 없어요. 아니 여기 우드 인테리어 보이세요? 이게 여기 딱 들어와 있으니까 제 양카 같은 느낌 그런 게 하나도 없고 그냥 나 세다, 나 좀 뭐 된다, 막 이미지가 막 이렇다고 가벼운 이미지다 막 이렇게 했는데 여기 지금 무게가 딱 들어와 있으니까.
이게 기아 입장에서는 하도 양카 양카 거리니까 약간 좀 그걸 덜어내자 하는 효과로 넣지 않았나 싶긴 한데, 그니까요.
확실히 근데 고급스럽긴 해요. 아 덥다. 아, 피디님 부채 없어요? <laughs> 부채질 좀 해봐요 빨리.
<laughs> 근데 이거는 양아치가 아니라 그냥 갑질 아니에요?
<laughs> 뭐라고요? 갑질.
아니요. 그 2열 느낌은 어떠세요? 공간은 좀 충분한 것 같아요?
아, 제가 가지고 있던 편견 중에 그래도 준대형 정도는 돼야 2열 공간이 조금 나온다라는 편견이 좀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너무 충분해요.
그쵸. 솔직히 근데 여성분들 기준이면은 아반떼도 2열 공간이 진짜 충분히 나오는 편이긴 하거든요.
K7이랑 비교를 했을 때 얼마나 차이가 나요?
이게 당시 나왔던 K7이랑 비교를 하면은 거의 한 5mm? 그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.
5mm? 5cm가 아니고? <laughs> 5mm?
진짜 5mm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이게 중형차급에서는 진짜 넉넉한 거죠. 그리고 옆에 창문 한번 보실래요?
네.
저 고리 보이세요?
이거 가림막이잖아요.
네. 소나타에는 없었어요.
아, 진짜요?
그 가림막이 윈도우 커튼이라고 불리는 건데 2열 윈도우 커튼이랑 그리고 파워 윈도우를 같이 넣어줬다는 것부터가 2열 승객을 K5부터 나는 배려하겠다, 약간 그런 생각이 보이는 거여서.
아! 그니까. 나도 이거 갖고 싶어.
<laughs> 아, 베뉴는 어림도 없죠.
우리 흰둥이 다 들어요.
<laughs> 아무튼
피디님, 이 차 사주세요. 2천만 원밖에 안 하는데. 2천만 원 없어요?
제가요? 왜요?
아, 옆집 구구대장 오빠는 미니쿠페도 사주던데. 그런 것도 못 사줘요? 아, 됐어요. 다음 가요, 다음.
저희가 조회수는 안 나와도 커뮤니티는 나름 활성화돼 있거든요.
아, 그래요?
설문조사 투표를 했는데 여자들이 K5를 거르는 이유 중 1위로 뭐가 나왔는지 아시나요?
아, 근데 그 뻔한 거 아니죠? 설마 그런 거 아니죠? <laughs>
아, 뭐 같은데요, 이게? 한번 맞춰보세요.
그 이미지가 양아치카 같아서 싫어한다?
진짜 놀랍게도 맞습니다.
아, 진짜요? 그래요? 사람들 그런 생각 진짜 많이 하나 보다. 저는 생각보다 그런 생각 없는 줄 알았거든요.
하지만 투표 결과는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. 이 장난기 빼고 혜니님은 K5가 양카라고 생각을 하세요?
아니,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이 딱히 없는 게 뭐 이상한 튜닝을 또 꼴보기 싫게 한 게 아니잖아요. 근데 왜, 차가 양카가 있고 그런 게 뭐 어딨어.
오, 그쵸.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은 컨셉이 깨지는 거 아니에요?
아, 오늘 컨셉 망한 것 같아요. <laughs>
아, 그러면은 바로 시동 걸고 출발이나 한번 해보죠.
아, 네, 알겠습니다. 근데 평범해요. 막 꽉 잡힌 주행감 뭐 이런 건 딱히 없는데요?
그게 핵심이긴 해요. 솔직히 K5가 엄청 스포티하거나 막 젊은 감성나게 생겼는데 지금 저희가 타고 있는 2.0 가솔린 기준으로는 160마력 그 정도 나오거든요.
오. 네. 아, 그래요?
근데 1.6 터보는 180마력 정도가 나오니까 하단 세팅이나 약간 준수한 가속감 이런 거는 다 터보에서나 나오는 얘기들이고 2.0 자연흡기는 그냥 세단의 편안함, 약간 그런 주행감을 가져다 주는 것 같아요.
아, 근데 진짜 딱이다. 원래 20대 남자분들은 스포티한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. 근데 운전은 사실 장거리로 가면은 또 편안함이 진짜 중요한데 두 마리 토끼 다 잡고 싶으면 그냥 2.0으로 사면 되겠네.
그쵸, 맞죠? 그게 진짜 현 K5의 지표인 것 같아요.
아, 근데 그거 좀 치인다. 그 예전에 인터넷 소설 아세요?
<laughs> 인소.
<laughs> 인소 보면은 꼭 싸가지 없게 생긴 애들이 친해지고 나면은 좀 잘해주고 다정하고 막 이런 면이 있거든요. 그런 거에 또 여자들이 치인단 말이에요. K5가 약간 딱 그런 느낌이네.
나쁜 남자 스타일. 근데 이제 물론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런 주행감과 세팅을 원하면 1.6 터보를 간다는 선택지가 있는데 토크도 더 높아지고 기본적으로 마력이 20 정도 더 늘어나긴 하거든요.
네. 아, 근데 뭐 토크 좀 높아지고 20마력 좀 늘어난다고 해서 그게 바로 티가 나요?
아, 이게 사람들이 착각할 수 있는 부분인데 단순 마력이랑 토크 숫자 차이가 아니에요. 제작하는 단계에서 세팅부터 달라지는 거기 때문에 약간 그 엽떡의 매운맛? 그 매운맛별로의 차이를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아, 마지막에 하신 말이 무슨 말씀이신지 모르겠지만 뭔 말인지 알 것 같아요. <laughs> 그냥 나 생긴 대로 놀고 싶다. 내 맘대로 놀고 싶다. 약간 그런 느낌이면은 1.6을 사란 얘기죠?
네네, 그 말이 맞습니다. 근데 아까 뭐 엽떡 매운맛 비유가 이상한가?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
뭐 엽떡에 차를 비유하시는 분은 피디님밖에 없지 않을까.
아니 근데 약간 먹을 걸로 비유를 해주면 자, 그래서 오늘 K5 타보셨는데 어떠신가요?
네.
K5가 양카라는 생각이 아직도 드시나요?
아니요, 저 그런 생각 안 했다니까요. <laughs> 아까부터. 왜 그러세요? 근데 실내도 그렇고 주행감도 그렇고 그냥 딱 평범한 세단인데 그 인소에 아까 <laughs> 나오는 좀 잘생긴 애가 알고 보니 좀 다정하더라. 약간 그런 <laughs> 생긴 건 그렇고 이미지도 그런데 약간 그런 느낌?
싸가지 없는데 착한 친구. 그러면은 오늘 같이 타본 K5 10점 만점에 별점 주자면 몇 점일까요?
아, 저는 솔직히 막 깔 게 없는 것 같아요. 솔직히 깔 건 딱히 없고 막 엄청난 특별한 특징이 있는 친구도 아니고, 그래서 저는 그래도 한 8점 정도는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8점이면은 저번에 GV80 탔을 때가 9.5점이었는데
그건 제 드림카니까요. 어디다 비교하세요? 아무리 그래도 말이지.
제네시스랑 K5는 좀 안 맞다?
저의 취향이니까요. 네, 오늘 K5 이렇게 리뷰를 해봤는데요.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그리고 댓글도 많이 많이 달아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